행복한 아침입니다. 3월 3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. 사무엘상 2장 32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의 기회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이런 경고의 기별을 들은 엘리의 마음은 어땠을까요? 집안에 노인이 없다는 말은 자손이 태어날지라도 모두가 단명한다는 말이니 너무나 가슴 아픈 저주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에 의해서 이 책망이 선포되고도 이 일은 즉시로 실행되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앞으로도 수년 혹은 10여 년 이상 긴 시간 동안 집행을 유예하셨습니다. 그 말은 곧 엘리나 그의 아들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기회는 여전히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럼에도 그들은 그들이 행하던 습관을 버리지 못했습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시간이 늘 반복되는 죄의 습관으로 계속해서 얼룩지지 않기를 바랍니다. 돌이키고 회개하여 하나님을 아프게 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도 여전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.